고발 사주 사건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의원들의 신상을 다 털었는데 그게 과도하지 않다?
신상은 아닙니다. 통신 내역도 통신 사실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조회를 하는 거 아닙니까?
그게 신상이지 뭐예요 도대체?
아닌 것 같습니다.
다음은 묻지 않았어.
법에 의하면 그게 사건과의 관련성이 아니고 이용
묻지 않았다고. 처장! 그리고 단톡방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국회의원인 거 다 알면서 그걸 파악한다?
그게 의원님들 단톡방인지 알 수가 없죠.
잠깐.
번호만 갖고는요. 법에 따라서 법 조항에 따라서 말씀드립니다.
처장.
네.
내가 처장한테 묻는 거 아니에요. 내가 내 주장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네, 알겠습니다.
어? 문재인 대통령이, 민주당이 나를 공수처장 임명해줘서 이 기회에 정치 탄압하자, 야권 후보 탄압하자, 대선에 개입해서 내 공을 한번 세워보겠다. 그 의도가 맞죠?
그건 지나친 말씀입니다. 중앙지검과 인천지검에서 야당 국회의원님들 상대로 한 게 74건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저희만 가지고 사찰이라고 그러시는지, 그건 저희는
검찰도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. 이것도 나중에 다 문제를 삼을 거예요. 그런데 공수처는 단일 사건을